삼 주차 주간 실검 랭킹 오 위. 기시다 한일 관계 현안 신속히 해결해 건전하게 되돌릴 것. 일본 방위력 강화는 미일 동맹 역사상 가장 중요한 결정 중 하나. 기시다 후미오 일본 총리가 가능한 한 신속히 현안을 해결해서 한일 관계를 건전한 형태로 되돌려 발 강조했다. 교도통신에 따르면 미국을 방문 중인 기시다 총리는 십삼 일 현지 시간 워싱턴 디씨 존스 홉킨스대 국제관계대학원 세이스 강연에서 한일 관계에 대해 여러분도 걱정하고 있을지 모르겠다면서 이같이 언급했다. 한국 정부가 지난 십이 일 공개 토론회를 열고 강제징용 배상 문제 해결 방향을 공개한 가운데 기시다 총리가 강제징용 문제를 가리키는 것으로 보이는 현안을 신속하게 해결하겠다는 의지를 밝힌 것으로 보인다. 기시다 총리는 역사의 전환점에서의 일본의 결단이라는 제목의 강연에서 작년 연말 일본 정부의 방위력 강화 결정에 대해 미일 동맹 역사상 가장 중요한 결정 가운데 하나라고 강조했다. 그는 일본 정부의 반격 능력, 적기지, 공격 능력 보유와 방위비 증액 결정을 언급하며 요시다 시게루 전 총리의 미일 안전보장조약 체결, 기시 노부스케 전 총리의 안보조약 개정, 아베 신조 전 총리의 안보 관련법 제정에 이어지는 것이라고 의미를 부여했다. 기시다 총리는 경제 안보와 관련해서는 반도체와 에너지 분야의 미일 협력이 중요한 열쇠가 된다고 지적하며 환태평양 경제동반자협정 티피피에 미국이 돌아오는 것이 결정적으로 중요하다고 복귀를 호소했다. 기시다 총리는 중국 문제에 대해서는 주장할 것은 주장하고 책임 있는 행동을 요구하면서 건설적이고 안정적인 관계 구축을 위해 쌍방 노력을 해나가겠다고 말했다. 기시다 총리는 올해 일본이 의장국을 맡아 오월 히로시마에서 개최하는 주요 칠 개국 지 세븐 정상회의에서 핵 참화를 두 번 다시 일으켜서는 안 된다는 맹세를 세계에 보이고 싶다고 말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과 관련해서는 유엔의 신뢰가 위기를 맞았다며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개혁 실현을 호소했다. 기시다 총리는 이날 강연에서 국제 공동연구와 젊은 연구자 육성 강화를 위해 오백억 엔 약 사천구백억 원 규모의 기금을 창설하겠다고 밝혔다. 기시다 총리는 인재의 상호 교류와 연구, 협력을 통해 시대를 선도하는 가치 창조로 연결하고 싶다고 말했다.